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부부가구입니다. 남편이 올해 십일월부터 국민연금 칠십만 원을 받을 예정인데 남편이 아직 직장생활을 하고 있고 임대소득까지 합하면 월소득이 삼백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어요. 제 친구가 그러는데 소득이 있으면 국민연금이 깎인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사실인가요? 국민연금을 받으면 기초연금이 깎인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소득이 있다고 국민연금을 깎다니 말도 안 돼요. 그럼 누가 일을 하겠어요? 참. 알베르토 쌤, 소득이 있으면 국민연금 깎는다는 친구의 말이 사실인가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 막 알베르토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국민연금. 소득이 있으면 국민연금을 깎고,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을 깎고, 국민연금공단에서 알려주지 않는 불편한 진실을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 궁금해하시는 국민연금을 받을 시점에 계속 일을 하셔서 월소득이 일정액을 넘을 경우 국민연금 개시일로부터 오 년간 국민연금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하는 제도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바로 재직자 국민연금 감액제도라는 것인데요. 국민연금을 받을 나이가 되셨을 때 가입자의 소득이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월평균 소득 월액이라고 하는 A값보다 많으면 오 년 동안 국민연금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하는 제도입니다. 즉, 올해부터 국민연금을 받으시는 분의 월평균 소득이 A값, 즉 이백육십팔만 원을 넘으면 앞으로 오 년 동안 국민연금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소득이란 근로소득과 임대소득을 포함한 사업소득을 말하고요. 이자, 배당, 연금소득 등은 월평균 소득에서 제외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감액되는지 알아볼까요? 소득 구간별로 감액되는 기준이 모두 다른데요. 소득이 A값, 즉 이백육십팔만 원을 초과한 금액이 백만 원 미만이면 최대 월 오만 원 감액되고, 초과한 금액이 백만 원 초과 이백만 원 미만이면 최대 십오만 원 감액, 초과한 금액이 이백만 원 초과 삼백만 원 미만이면 최대 삼십만 원 감액됩니다. 그리고 초과한 금액이 사백만 원 이상이면 오십만 원 이상 감액됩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처럼 올해부터 국민연금 칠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월평균 소득이 삼백칠십만 원인 경우 삼백칠십만 원에서 A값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이백육십팔만 원을 빼주면 백이만 원이 됩니다. 백이만 원이면 백만 원 초과 이백만 원 미만 구간에 해당되는데요. 그렇다면 기본 오만 원에 백만 원을 초과한 금액 이만 원의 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이천 원, 기본 오만 원에 이천 원을 더하면 오만 이천 원이 됩니다. 따라서 국민연금 개시일로부터 오 년간 원래 받을 연금 칠십만 원에서 오만 이천 원을 감액한 육십사만 팔천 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 키우느라 노후 준비가 부족해서 육십이 넘어서까지 열심히 일했는데 내가 십 년 이상 성실하게 낸 국민연금을 매달 오만 이천 원씩 그것도 오 년 동안 깎는다고 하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감액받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천십구 년 유월 기준 오만 삼천칠백이십사 명의 어르신들이 평균 십사만 오백십오 원을 매달 국민연금에서 감액받고 계십니다. 참 화나는 일인데요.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해서 따지면 공단에서는 연기연금을 권장합니다. 그렇다면 연기연금은 무엇일까요? 국민연금을 최대 오 년까지 늦게 받는 대신 연 칠 점 이 퍼센트를 가산해서 받는 제도인데요. 오늘 의뢰인의 경우처럼 올해 칠십만 원을 받으시는 분이 오 년 연기연금을 신청하면 연 칠 점 이 퍼센트 곱하기 오 년, 삼십육 퍼센트를 가산해서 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즉, 칠십만 원에 삼십육 퍼센트를 가산해서 오 년 후부터 구십오만 이천 원을 평생 받게 되는 것입니다. 노후 생활비가 급하신 분들은 어려우시겠지만 국민연금 개시 시점에 계속 소득이 발생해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연기연금을 신청해서 연 칠 점 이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입을 올릴 수 있다면 나쁘지는 않은 선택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국민연금공단에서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비밀 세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첫째, 기초연금에 탈락할 수 있다. 기초연금 계산 시 국민연금은 기본공제 없이 백 퍼센트 소득평가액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 국민연금 수급을 오 년 연기하게 되면 국민연금이 칠십만 원에서 구십오만 이천 원으로 이십오만 이천 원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기초연금 탈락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기초연금 사십만 원 시대, 어떤 것이 유리할지 신중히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국민연금 연계감액이 늘어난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국민연금을 사십육만 천이백오십 원 이상 받으면 기초연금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 남편의 국민연금이 칠십만 원일 경우 연계 감액으로 약 구만 팔천 원 감액이 예상되지만 국민연금을 오 년 늦춰서 구십오만 이천 원을 받게 되면 연계 감액이 십사만 원 정도로 사만 이천 원 정도 늘어나게 됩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셋째, 건강보험료가 인상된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국민연금의 오십 퍼센트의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따라서 국민연금 월 칠십만 원에 대한 건강보험료는 사만 팔천구백삼십 원이지만 국민연금이 구십오만 이천 원으로 늘어난다면 건강보험료도 육만 육천오백사십오 원으로 만 칠천육백십오 원 인상됩니다. 차분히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소득 있다고 국민연금 깎고, 그래서 국민연금 오 년 연기하면 국민연금 많이 받는다고 기초연금 깎고 건강보험료 인상하고, 아이고 이게 참 말이 되나요? 아무튼 국민연금을 십일월부터 받을지 연기할지 신중하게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오늘 명쾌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성실하게 국민연금을 납부한 어르신들을 기망하는 불합리한 연금제도가 하루빨리 시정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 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